골탄 앞에서는 무용지물이 돼. 얘가 정면 방어력이 260mm인데 못 버틸 것 같아요. 정면 방어력은 참 좋은 것 같은데 얘는 티타임 한번 안 주고 가봐야겠다. 와, 애매하다. 이게 포탑 티타임을 주면은 이게 정면 장갑, 이게 수직 장갑이거든요, 여기가. 근데 마우스처럼 포탑 티타임을 주면은 요쪽이 수직 장갑으로 바뀌어. <laughs> 되게 애매해. 얘가 여기가 정면이 수직이죠. 티타임을 주면은 요 숄더 아머가 수직 장갑으로 바뀌어. 이 개똥망 탱크야 이거. 방어력이 좋으면 뭐해, 구성이 쓰레기인데. <laughs> 이 디자인이 쓰레기라 가지고 이거 도움이 안 돼요. 포탑도 티타임 주기 애매해. 그 차체 정면도 티타임 주기 애매해.
砲弾直撃。
건방진 녀석, 난 티타임을 주지 않을 것이다. 난 티타임을 주지 않겠어. 버티겠다.
エンジン出力低下。
왜 엔진이 나갈까?
装甲貫通。
살짝만 줄까? 아주 살짝. 이 정도면 되겠지?
履体がやられた。
맞은 거야 방금? 요 있겠지 뭐. 뭐 대놓고 다 뚫리는데요.
履体が破壊されたぞ。移動不能。
아, 근데 이 정도 티타임이면 숄더 아머가 나갈 수도 있겠는데.
履体修理完了。
애매하네.
さっさと行くぞ。車中が負傷した。
아하. 잘 버티는 수준은 아니네. 너무 잘 뚫린다. 물론 쟤들이 골탄을 쓰긴 하는데 너무 잘 뚫리는데.
履体がおかしくなってしまった。
貫通しないだと。
야, 확실히 medium한테는 못 이긴다.
跳ね返されたようだな。
날고 기어도. Medium이 최강이네.
この車両はもうダメだ。さっさと脱出するぞ。
역시 여러분들 heavy 탱크는 멀리하고 medium을 타세요. 어차피 1대1은 medium이 최강입니다. 예, 결국 소련 medium한테 죽는구만. 방어력이 좋으면 뭐하나? 골탄에 다 뚫리는디. 저것도 거리가 멀어서 이제 좀 튕긴 거지.